정구업진원 수리수리마수리 수수리 삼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삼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삼바하 오방내외 안니 신지는 나무삼만다. 못다남 홈도로 도로진미 삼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남 홈도로 도로진미 삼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남 옴도로 도로진미 사바하 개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금난조후 아금몽견독소제 혼내열애 진실어 이게 법장지는 오험마라나 마라다 오엄마라나 마라다 오엄마라나 마라다. 천수천안관 사제보살광대원만무해대비시엠대따라니계청 개수간음대비주 활려공심상오신 천비장음보호제 천안광면평관조 진실어중섬희로 무의심내기비심 송영만족제구 영사멸제제제업 전령중성동자호 백천삼매돈논수 수지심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세측질러원제 조중보리방편문 아감지송석이여 소원정심실엄만나무대비관세여암문화 속지일체범 남후대비관세여암문화 조덕지에 남무대비관세음 허나속도 일체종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득선방편 남무대비관세음 원하속성반야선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등월고해 남무대비관세음 원하속도 개족도 남무대비관세음 원하조등원적산 남무대비관세음 원하속해무해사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등법성신아야향도산도산자체자 아야향마탕 화탕자소멸 하야향지역 지역자고갈 아야향아귀 아귀자포만 아야향소라이 학심자조복 아야향축생자덕대지 남무관세음보살마살 한무대세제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 여희료엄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 마하살 한무관 자재보살 마하살 마무정체보살 마살 남무마늘보살 마살 남무수월보살 마살 나무군다리보살 마하살 나무 심일면보살 마살 나무제대보살 마살 남무본삼미다불 남무본삼미다불 나무본삼미다불 신묘장구대다라닌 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할야바로 기제세바라야 모제사다바야마 사다바야마 가로니가야 오암살바바예수 다란나 가라야 다사명남마 가리다바히마말야 바로 기제세바라 다바니라 간타남마 허리나야 마빨타이삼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바바마라 미소다감단하타오 엄마로케 아로가 마지모가 지가란제하레 마하무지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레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현재 마하미현재 다라다라 다린나레 세바라 자라 자라 마라 민마라 암마라 몰제에 노게 세바라라 이삼미에 나사야 나벨삼미삼미 나사야 모하자라 이삼미 나사야 호로호롬하라 호로 하레반나만나바 사라사라 시리시리 서로서로 못자 못자 못다야 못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감마사 날사람 바라하리나야 만나 사바하 십다야 사바하 마 십다야 사바하 십다요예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모카싱아 모카야 사바하 만나마 하따야 사바하 사그라 욕다야 사바하 상가습나네 못다나야 사바하 마흐라 구타단나야 사바하 밤마설 간타니사시체다 가레나 임나야 사바하 마그라 잘마에 바산하야 사바하 남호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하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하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바로 기제세바라야 사바하 일세동방결도량 이세남방덕청량 삼세서방구정토 사세북방여량강도량 청정무하예 삼보철용강차제 아금지송요진원 원사자 비밀가호 하숙소저제악어 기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의 지소생 일체아금계참회 나무참제업장보성장불 보강왕화염조불 일체향마차제려강불 백의항하사 결정불 진희덕불 금강정각소복기삼불 보강월전묘엄조낭불 한희장만이보적불 무진향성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엄주왕불 제보당만이성광불 살생중재금일참매 투도중재금일참매 사행중재금일참매 망어중재금일참매 기허중재금일참매 양설중재금일참매 악구중재금일참매 탐매중재금일참매 진해중재금일참매 지암중재금일참매 백급적집제 힐념돈탕제 여와분고초 멸진무요여 지무자성종신계 심장멸시제영망 제망식멸양구공 시중명이진참회 참회진언옴 살바못자문지 사다야 사바하옴 살바못자문지 사다야 사바하옴 살바못자모지 사다야 사바하 준재공덕체 적정심상성 일체제대난 문흥침신 천상급인간 수복여불등 우차여예주.
정해무등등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나무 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정 법계지는 옴나 옴나 옴나. 호신지는 옴치리 몸치리 몸치링 관세음보살본신민묘 육자대명왕 지는 옴마니 반매호 옴마니 반매호 옴마니 반매옴 준제신언 나무사다남 삼약삼모따 구치남 단야타옴 자래주래 준제사바하부리 모암 자래주래 준제사바하부리 모암 자래주래 준제 사바하부림 하금지 송대준제 죽발보리 광대원 원하증예 소헌명 원하공덕기성체 훈하승보연장의 원공중생성불도 열애 십대 발음은 원하영리삼막도 원하속단 탐진치 원하상문불법성 원하근수계정해 원하형수제보라 원하불태보리심 원하결정생안양 원하속경안미타 원하분심변진찰 원하광도제중생발 사홍서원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환단 분문무량서원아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아 자성불도서원성 원이바르니 김형래 삼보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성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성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 시방 성.